오늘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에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우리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일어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간절하게 돌이키고 회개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눈물의 선지자, 여러분, 그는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또한 눈물을 계속해서 흘릴 수밖에 없는 것. 여러분, 그것은 오늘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손짓, 돌아오라고 하는 그 손짓을 외면한 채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에게 나타나셔서 그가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바를 먼저 행하게 하시고서는, 그리고서는 그 후에 그에게 그 뜻을 설명하시고, 그리고 이와 같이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이 될 것을 알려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미리 알려주시듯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실 때에 여러분 그 뜻을 받들고 돌아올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에 하나님께서 여러분 예루살렘에게 어떠한 명령을 해주셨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먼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을 때 우리 1절부터 우리 6절까지 말씀을 함께, 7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시 한번 빠르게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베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띠를 사서 내 허리에 띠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사서 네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가서 그것을 유브라데 물가에 감추니라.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하여 거기 감추게 한 띠를 가져오라 하시기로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곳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세 가지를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은 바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로 그와 같이 행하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명령이 임하였을 때 여러분 예레미야는 도대체 하나님께서 왜 이런 명령을 주시는지 이해를 하지 못하였고, 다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로 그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순종하며 그 일을 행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은 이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네가 가서 베띠를 사서 네 허리에 묶어라. 그리고 그것을 풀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이제 두 번째 다시 나타나셔서 말씀하실 때는 이제 그것을 떼어다가 저 유브라데에 가서 그 바위 틈에 숨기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또 하나님께서 어느 때는 갑자기 사라고 하시더니 그것을 떼지 말라고 하시더니만은 어느 날은 또 갑자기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기로 저 유브라데 강에다가 바위 틈에다가 숨기기라 하셔서 이번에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자기 몸에서 떼어서 그렇게 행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셨을 때 이번에는 그렇게 숨겨놓았던 그 띠를 가져다가 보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무슨 뜻일까? 여러분, 우리가 이 예레미야도 당시에 이해하지 못했던 이 말씀, 하나님께서 나중에 이 말씀의 뜻과 그 의미를 풀어 주십니다. 여러분, 또한 세 가지로 말씀을 해 주시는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의 이 세 가지 명령, 여러분 그것을 1, 2, 3번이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에게 주셨던 이 세 가지 명령에 대한 해석은 거꾸로 3-1, 2-1, 1-1 이렇게 이 순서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생각을 하면 됩니다. 즉 예전에 여러분 고대 서사시에 보면 1, 2, 3번 말하고 그 다음에 3-1, 2-1, 1-1 이렇게 역순으로 마치 올라가는 순간이 있으면 내려오는 것이 있어서 서로 이렇게 대칭이 되는 그런 순서로 말씀을 해주시더라 이거예요. 그래 말씀해 봤더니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뭐라고 해석을 해주시냐면 첫 번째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말씀 함께 읽을 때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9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첫 번째 해석, 여러분 이 첫 번째 해석은 3-1이니까 여러분 몇 번째 명령에 대한 하나님의 해석이죠? 세 번째 명령. 그렇습니다. 역시 우리 서울은 이해가 빨라요. 하나님께서 세 번째 명령하신 바로 가서 그 허리띠를 취하라 했을 때에 여러분 이 허리띠가, 배띠가 이미 썩어져 있는 거예요. 유브라데 강가에다가 여러분 거기에 바위틈에 숨겨놨어요. 얼마나 습진 곳이었겠어요. 그 습진 곳에 놔뒀던 이 띠를 가서 보니 당연히 그곳에 있는 습기에 따라서 그리고 그곳에 있는 세월에 따라서 이미 썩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처음에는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이 바로 이와 같이 그 뜻을 알지 못했던 예레미야에게 첫 번째로 이야기해 주시는 것이 바로 그 세 번째에 대한 그 썩어진 여러분 배띠에 대한 해석을 말씀해 주시는데 이스라엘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 주셨어요. 여러분 그리고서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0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 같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두 번째 하나님께서 그동안 하셨던 명령에 대한 두 번째 해석을 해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러면 몇 번째 명령에 대한 해석이겠어요? 두 번째. 두 번째 하나님께서 뭐라고 명령하셨는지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네. 허리에 있는 이 띠를 가져다가 저 유브라데 강가에 두라고. 세 번째는 그것을 취하라 그랬으니까 쓸모없게 됐다 그랬고, 그래서 가서 봤더니 정말 쓸모없게 됐는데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쓸모없게 만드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 강가에다가 숨겨두라고 하시는 명령이었는데 그 숨겨둔다라고 하는 뜻이 그냥 숨겨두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 허리띠에서 그 띠를 떼어내는 작업이 먼저 있는 거예요. 그죠? 떼어내게 되고 그리고 숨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에 대한 해석을 뭐라고 해주시냐면 이스라엘이 잘못했던 일들을 이야기하시는데 이 악한 백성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한다. 그리고 그 완악한 대로 행한다. 그리고 다른 신을 따라 절하더라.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다 무엇이냐면 허리띠가, 그 배띠가 그 허리에서 떼어지는 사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먼저 여러분, 하나님께서 첫 번째 하셨던 명령은 그 배띠를 가져다가 허리에 묶으라 라는 말씀이었잖아요. 그러면 그 해석은 어디에 나오겠습니까? 여러분, 11절에 나오는 거예요. 우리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한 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세 번째 설명이에요. 그럼 이 세 번째 설명은 무엇의 몇 번째 명령에 대한 해석이죠? 첫 번째 명령. 첫 번째 명령 뭐였죠? 가서 배띠를 사다가 허리에 띠라 그랬어요. 네. 여러분, 이제 이 세 가지 하나님의 해석을 다 듣고 보니 이제 순서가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첫 번째 것에 대한 해석, 두 번째 것에 대한 해석, 세 번째 것에 대한 해석이 역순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다시 원래의 순서대로 이해해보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 예레미야에게 명령하셔서 저 허리에 저 가서 배띠를 사다가 그 허리에 띠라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데려다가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고 온 이스라엘로 하여금 그 명예와 영광이 하나님의 것과 같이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세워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마치 이 배띠 자체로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 배띠를 가져다가 허리에 띈 것처럼 이 배띠는 그 허리에서 그 역할을 감당할 때에 띠로서 제대로 된 역할이 있고 띠로서 누군가에게 뽐내줄 만한 것이며 띠로서 여러분 자랑스러워할 만한 그 담당해야 될 사명이 있는 것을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 이 띠는 언제 여러분 그러므로 빛나는 것입니까? 허리띠로서 그 허리에 붙어 있을 때 그 역할을 감당할 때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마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이 명예와 영광이라고 하는 것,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는 것은 언제 의미가 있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께 붙어 있을 때에 의미가 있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자랑스럽게 하시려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예와 영광을 주시려고 그 띠로서의 역할을 하나님 주시려고 했었는데 여러분 이스라엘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이 이 배띠로서 허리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께 찰싹과 같이 붙어서 떨어지지 말아야 되는데 떨어져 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표현해 주신 것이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완악한 대로 행하였으며 이방신에게 절하였다. 이것이 다 하나님으로서 떨어지는 행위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결국 그 종말은 무엇이냐? 마지막 이 배띠가 결국 떨어져 나가서 유브라데 강가의 바위 틈에 있더니 세월이 지나 보니까 다 썩어져서 쓸모없게 되어버린 것처럼 이스라엘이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서는 아무 쓸데기 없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리게 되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이 뱃띠의 쓸모라고 하는 것은 그 허리띠로서 역할을 감당할 때, 그 주인에 붙어 있을 때에 여러분 그 의미가 있고 쓸모가 있는 것인데, 그 주인으로부터 떨어져서는 아무 쓸데기 없게 된 것처럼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붙어 있을 때에 여러분, 우리는 존재의 의미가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밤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붙어 있는 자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했을 때에 여러분, 우리가 그 뱃띠로서 역할도 있는 것이고 아름다움도 뽐낼 수 있는 것이고 의미도 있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때만 그 같은 믿음의 자녀로서 아름답게 빛낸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서 늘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실 때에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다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그 가지가 그 몸통으로 떨어져서는 그저 지나가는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 말씀하신 과 여러분 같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서, 여러분, 우리가 어느 순간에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집니까? 여러분, 예수님 앞에 붙어 있을 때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앞에 붙어 있을 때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들이 아름답고 선하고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지, 우리가 예수님부터 떨어져서는 여러분, 우리 사람으로부터 나온 것 가지고는 여러분 도리어 거기에 추악한 냄새만이 남는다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 주신 말씀을 통해서 늘 항상 예수님 앞에 거하며 예수님 앞에 붙들림 받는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처럼 진정한 믿음의 자녀들이 쓸모있게 됐다, 정말 유용하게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붙어 있어야 함을 말씀하시는데, 그러므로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처럼 세 가지를 명령하시고 그 의미를 말씀하신 후에 이제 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가서 너는 이렇게 선포하라 하시면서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씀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이스라엘에게 가서 이제 포도주병에 포도주가 차리라 명령하라고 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포도주병에 포도주가 찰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아멘하는데 약간 1초간 망설이셨어요. 왜냐하면 그 망설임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는 이스라엘의 속담이기도 한 건데 너무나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니, 이걸 누가 말해줘서야 합니까? 포도주병에 포도주가 차는 거는 누구나가 다 아는 사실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상하게 이 당연한 일을 의미하는 포도주병에 포도주가 찰 것이라고 하는 이 말을 이스라엘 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뭐라고 반응할 것이다? 여러분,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기를.
포도주로 가득 그리하면 그들이 네게 이르기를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찰 줄을 우리가 어찌 알지 못하리요 하리니. 아멘. 한 가지 정정하겠습니다. 포도주병이 아니라 포도주 가죽 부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이 그래서 어떻게 반응한다고요? 네, 포도주 가죽 부대 포도주가 찰 줄을 우리가 어찌 알지 못하리요 이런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뜻이죠? 당연한 일인데 그 당연한 일을 우리가 왜 모르겠느냐 이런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말을 왜 이야기할까요? 왜냐하면 예레미야는 선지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지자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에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것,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 여러분 그걸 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그죠? 선지자라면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받들고 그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깨닫지 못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고, 그들이 듣지 못했던 걸 들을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선지자의 역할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상하게 그와 같은 역할을 예레미야에게 맡기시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을 가지고 포도주 가죽 부대에 포도주가 찰 것이라고 하는 너무나 당연한 일을 가지고 이 예레미야에게 가서 전하라. 그리고 당연히 사람들도 어떻게 반응할 것이다? 그 가죽 부대에 포도주가 찰 것을 우리가 어찌 모르겠느냐. 선지자가 됐으면 우리가 모르는 걸 말해야지. 우리가 다 알 수 있는 거를 왜 네가 선지자로서 이야기하느냐? 이 이야기를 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이야기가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그러면 포도주 가죽 부대 포도주가 차리라고 하는 이 말씀을 전하게 하신 하나님이 잘못된 겁니까? 하나님이 잘못됐다고 말을 할 수는 없어요. 근데 그렇다고 사람들이 말하는 것도 이상하게 잘못된 것 같지는 않아. 왜? 아니, 당연히 당연한 걸 가지고 말을 하는데 당연한 걸 당연하다고 말을 해야지. 당연한 걸 또 모를 리도 없잖아요. 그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무서운 게 뭐냐면 술에 취하면 이 당연한 걸 모릅니다. 포도주에 취하면 이 가죽 부대에 이 포도주가 차는 것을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술 취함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술 취한 사람들 많이 보시지 않으셨어요? 주변에서? 아니, 술 취하면은 사람들이요, 참 희한해요. 평소에 없던 용기를 내더라고요. 용기를. 평소에 못하던 말도 막 하더라고요. 모르겠어요. 전 주변에 술 마시는 사람이 없어서. 근데 여러분들은 아무래도 저보다도 더 컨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지 않으세요? 그냥 뭐 보면, 아, 그래. 술 마시면은요, 자기가 뭔 말을 해. 근데 평소에 마음에 없는 이야기도 하고 마음에 있는 이야기도 하고 뭐 두서없이 하고 질서가 없어. 근데 그 이야기는 무슨 뜻이냐? 마음의 브레이크가 딱 사라져버린 거야. 마음의 필터가 사라져버려가지고 절제 없이 두서없이 그냥 막 나가기를 시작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술에 아주 많이 취해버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몰라. 말을 해놓고도 기억을 못해. 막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각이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당연한 일을 우리가 어찌 모르겠느냐 이야기하지만 포도주에 취한 자는 자기가 처음에는 취하지 않았을 땐 당연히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미 취하게 된 후에는 이 당연한 걸 몰라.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당연한데 당연한 걸 모르더란 말이에요. 그런데 사랑하는 예레미야의 세대가 어떤 세대입니까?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고 그대로 계속 살아가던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고 예레미야 입술을 통해서 여러 번 나갔어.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더럽고 추악한 행위를 버리라고 하나님의 말씀 살라고 얼마나 많이 이야기했습니까? 그런 경고의 하나님의 이야기를, 경고를 듣고도 그들이 돌아오지 않아요. 이 경고에 너희가 어떻게 될 것이다, 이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이야기를 해요. 야, 우리가 잘못하면 심판받을 것을 우리가 왜 모르겠니 이야기하지만 세상에 취해 있고 향락에 취해 있고 육정에 처해 있는 자는 자기가 심판받을 때를 압니까 모릅니까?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 당연하지만 이 당연한 이야기를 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미 포도주에 취해져 있는 이 세상에, 이미 죄악에 물들어 있는 이 세상에 이 당연한 말을 해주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면 이 세상은 지금도 술 취해 있는 세상인 것 같아요. 이 당연한 걸 몰라. 잘못한 거 뻔히 알아. 그래, 이 잘못되면 어떻게 되니? 야, 잘못된 걸 행하면 분명히 이 다음에 큰 일이 나지. 왜곡된 거하고 도덕적으로 부도덕한 일을 하면 이 다음에 큰 일을 나지. 야, 이대로 하면 세상이 정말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어. 다 알아. 이대로 하면 우리 자녀들이 삐뚤어진다는 것도 다 알아. 이대로 하면 이 사회가 무너진다는 것도 다 알아. 하지만 그걸 다 알면 뭐해? 술 취해 있어서 그걸 깨닫지 못하고 있는데 진정하라고 합니다. 마이크를 조금 줄여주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충격을 많이 받았나. <laughs> 하나님이 그래서 전하라고 하세요. 더군다나 이 포도주는, 이 포도주 가죽에 차고 있는 이 포도주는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입니다. 그래서 이 진노의 포도주가 다 가득 차게 되면 그다음부터는 이 가죽 부대가 터져버리게 되는 거예요. 이 가죽 부대가 터져서 이 진노의 포도주가 쏟아지게 되는 그날 이스라엘은 가혹한 형벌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이 뒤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이 포로가 되는 그 모습에 대한 이야기인 것이에요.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요, 당연한 이야기를 할 때에 귀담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예배 시간에 얼마나 당연한 이야기들을 해주십니까? 하나님은 이것을 원하시고 예수님은 공생애 동안 우리에게 이런 것들을 전해주시고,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요, 설교요, 수도 없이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 당연한 이야기가 당연한 이야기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잘 안 들어. 잘 안 들어. 아니, 듣고는 있는데 그러니까 또 그냥 설교에서 아 시작했으니까 아여 어여 오여 의 저 다 알고 있어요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지 깊이 안 들어.
과거에 있는 내 말씀에 내가 알고 있는 내용을 체크만 할 뿐이지 그 당시에 새롭게 주어지는 말씀이 어디에 있는지, 또 말씀 속에 감추어진 오늘의 말씀은 있는 것인지, 글자가 아닌 그 글자 사이 속에 나에게 다른 하나님의 감동을 주시는 것은 있는지 들으려고 해야 되는데 듣지를 않아. 당연하다고만 생각해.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어쩌면 우리도 이 세상에 취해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그 당연한 것이 되어지지 않아서 다시 말씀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당연한 것이 때가 이르면 어떻게 되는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그 당연한 것을 모르는 사람처럼 행동하고 있으니까 하나님 또 말씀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매주일 예배를 드릴 때마다 또 이렇게 이 밤에 나와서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연한 이야기 해주시고 우리가 아는 이야기 해주실 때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속으로 들을 수 있는 믿음의 귀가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가 마음 아파서 했던 이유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우리 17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17절 다 같이 함께 합독해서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이를 듣지 아니하면 나의 심령이 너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은밀한 곳에서 울 것이며 여호와의 양떼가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눈물을 흘려 통곡하리라. 아멘. 여러분, 두 가지로 인해서 마음을 아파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 말씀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첫 번째는 너희가 이를 듣지 아니하면 나의 심령이 너희 교만으로 말미암아 은밀한 곳에서 울 것이라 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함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데 15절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했으니 이 말씀 그대로 듣고 귀를 기울이고 교만하지 말아야 되는데 교만함으로 말미암아, 듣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은밀한 곳에서 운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답지 못한 그 모습 때문에 첫 번째는 예레미야가 슬퍼하고 있는 것이고, 두 번째는 말씀이 여러분 그들에게 현실로 이제 이루어지는데 하나님의 양떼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양떼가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눈물이 흘러 통곡하리라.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양떼가 누구겠어요? 하나님의 양떼가 누굽니까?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양떼가 사로잡히게 돼서 여러분 끌려가게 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포로가 되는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레미야는 이 두 가지로 인해 마음을 아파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예레미야의 마음이 아파했었던 이유가 우리 가운데 여전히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가운데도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귀 기울이지 않고 그 마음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생각보다 자기의 생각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기보다 내 이야기를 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게 바로 우리의 교만함이에요.
여러분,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할 때 우리는 문제가 생기기를 시작을 하는데, 그 문제가 발생해서 더 진행해서 결국은 그 문제로 인한 결과물, 하나님의 양떼가 사로잡히게 되는 그 순간까지 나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들이 세상에서 고난당하는 모습을 봐요. 그것도 그냥 세상의 어려운 환경 때문에 고난당하면 믿음으로 이길 텐데, 그게 아니라 믿음을 잃어버려서 당하게 되는 고난들. 하나님 앞에 고난은 믿음으로 이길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될 텐데, 그게 아니라 믿음을 완전히 잃어버려서 세상의 길로 나아가서 당하게 되는 어려움들. 여러분, 이와 같은 모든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시간, 이 기회라고 하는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레미야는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아름다운 양떼가 어디에 있느냐? 너의 아름다운 양떼가 어디에 있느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아름다운 양떼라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그것은 이스라엘이 한때 그렇게 아름다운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을 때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 아름다운 양떼가 어디에 있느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죠? 우리가 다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렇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했었던 이 간증거리들을 다 마음속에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에는 뭐라고 묻냐면, 과거에 그 아름다웠던 양떼의 모습, 과거에 그 승리해야 했던 간증의 시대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너의 그 승리했던 이야기들이 어디에 있느냐고 물으시는 거예요. 과거에 승리했던 이야기들이 지금도 너에게 현재가 되어 있느냐고 물으시는 거예요. 아니면 지금은 그것을 잃어버린 자가 되어 있느냐고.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 오늘 우리는 우리의 양떼가 어디 있는지를 돌이켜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다웠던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자녀다웠던 그 모습 그대로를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가 반드시 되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러므로 이 밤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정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배띠로서 우리가 부름받아서 하나님께서 쓰시려고 우리를 하나님의 곁에 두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배띠는 하나님 앞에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떨어지지 말고, 그 어떤 순간에도 내 마음대로 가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받는 믿음의 자녀가 되어서 반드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